국제물주간은 국제사회에 우리나라 위상을 높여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서 제7차 대구 경북 세계물포럼 후속 조치로 2016년 대구에서 처음으로 개최된 이후 올해 3회째를 맞이하게 됩니다. 올해는 무하마드 나즈룰 이슬람 방글라데시 정부장관, 통팟 인타봉 라오스 차관 등 각국의 정부 관계자, 베네딕토 브라가 세계물위원회 회장, 패트릭 라바드 국제수자원협회 회장 등 여러 국제기구 인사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미국 오렌지 카운티, 프랑스 몽펠리에 등 각국 도시대표 등 세계 80여 개국의 물 관련 정부, 민간, 기관, 학계 관계자 등 약 2만 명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물주간은 6월 8일 날 물관리의 정부조직법이 개정된 이후 처음 선보이는 국제 행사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환경부는 통합물관리 정책 컨퍼런스를 9월 12일 대구 엑스코 오디토리움에서 개최하여서 지속 가능한 통합물관리 정책 방향을 논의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올해 행사는 9월 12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물 관련 고위급 회담, 주제별 세미나 포럼, 경진대회, 전시회, 시민 참여 프로그램 등 총 38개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선보이게 됩니다. 물 관련 고위급 회담에서는 국제물주간 주제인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한 워터 파트너십에 대한 각국의 실행 사례와 의견을 공유하고 리더스 실행선언 2018을 채택할 예정입니다. 리더스 실행선언 2018은 참여 국가 기관 간 지식과 경험 공유, 물에 대한 역량 강화와 이해 당사자 간 파트너십 촉진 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각 주최 기관별로 특색 있는 프로그램이 선보이게 되는데, 환경부는 9월 13일 14일간 4일간 워터 비즈니스 포럼을 개최해서 아시아 7개국, 그다음에 아프리카 2개국, 그다음 중동, 중남미 2개국 등의 물산업 수요 및 상세 프로젝트가 소개돼서 우리나라 물기업들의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개최 도시인 대구시는 미국 오렌지 카운티, 네덜란드 프리슬란주, 베트남 호치민시 등 13개국 13개 도시의 물산업 분야 공동발전 협력 방향을 논의하는 세계 물도시 포럼을 개최하게 됩니다. 그 밖에도 청소년 물 토크 콘서트, 초등학생 물교육 부스 등이 선보이고 문화유적지 및 물 관련 시설을 돌아보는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스마트 물관리와 유역별 통합 물관리 기술을 접목한 엑스코 홍보관을 운영하며 정보통신기술 기반의 물관리 및 위성을 활용한 가뭄 예측 수해 예방 등 통합 물관리 선진기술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국제물주간 2018의 자세한 행사는 누리집 홈페이지에 있습니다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해 물관리 국제물주간 행사는 물관리 일원화 100일을 맞이하는 의미가 있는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하며 세계 약 80개국 전문가들이 우리나라 물 기술력을 홍보하고 국내 물산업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환경부 김경태 부장님 말씀해 주시죠.
올해가 세 번째 행사라고 하셨는데 이 행사의 가장 큰 목적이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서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지금까지 우리나라 기업이 이런 행사를 통해서 해외 진출한 사례가 있습니까?
네, 상당히 좀 많이 많이 있는데요. 딱 여기서 이제 바로 단순한 물품을 구입하는 게 아니라 이게 여러 가지 프로세스로 됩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자기 자국의 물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리가 이제 이런 기술이 있다 이랬을 때 뭐 이제 저기 좀 지원단을 보내줄 수 있느냐. 그래서 가서 이제 미팅 해보고 왔다 갔다 해서 하는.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토탈 한 15개국하고 이 물 관련 MOU를 갖다가 정부가 협력 MOU를 16개국 정도를 맺고 있는데요. 여기서 다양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데 상당 부분이 이런 이 비즈니스 포럼 같은 데서 진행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 저희들이 요가 몇 개 연계된 게 있는데 초청 연수 같은 걸 많이 합니다. 초청 연수해서 이제 또 각국 정부기관에서 그게 이제 시발점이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이 프로그램에서 만나서 초청 연수로 연계되는 경우도 있고요. 초청 연수에서 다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건 상당히 어떤 저기 서로의 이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딱 꼬집어서 그게 바로 프로젝트가 연결됐다 이렇게 뭐 하나로 하기는 어렵지만 상당히 중요한 행사가 되긴 됩니다. 그리고 통합물관리 되고 나서 과거에 이제 국토부에 저기 수자원국이 있을 때 이 행사들이 주로 이제 건설하고 연결된 물산업 수출 또는 이제 유지관리와 연결된 정책과 연결된 물산업 수출에 많이 좀 이 역할을 했는데, 근데 환경부에서 기존에 하던 것도 잘하는 점들이 이제 그 상하수도 분야의 그 부품 소재, 공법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올해도 부분적으로 이제 참여가 시작되는데 그런 것들이 같이 된다면 상당히 시너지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예, 질문이 없으시면 이어서 두